자, A와 B가 서로 배반 사건이란 뜻은 A와 B의 교집합이 공집합이 돼야 돼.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 A하고 B는 그냥 섞이면 안 돼. 이렇게 따로따로 있어야 되는 거지. 이렇게. 자, 그런데 요게 A 교 B 여집합이 A 빼기 B거든. 근데 원래 A 빼기 B는 A에서 누구를 빼는 거냐면 교집합을 빼는 거거든. 근데 교집합이 없다면서. 그러니까 얘가 0인 거지. 그러니까 A가 6분의 1이야. 그리고 A와 B의 합집합이 2분의 1이 되려면 결국은 여기가 6분의 2가 돼야 얘랑 얘랑 더하면 6분의 3이니까 2분의 1이 되겠지. 그러니까 B 집합은 3분의 1이야. 그러니까 B의 여집합은 B가 아닌 거니까 1에서 3분의 1을 빼니까 답은 3분의 2. B의 여집합은 1에서 B집합을 빼는 거야. 자, 여기서 배경지식 A 교 B 여집합은 A 빼기 B다. 근데 실은 A 빼기 B는 진짜로 A에서 B를 빼는 게 아니라 A에서 A와 B의 교집합을 빼는 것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어.